반갑습니다. 저는 꾹TV의 꾸골입니다. 일단 이 영상의 구독과 좋아요 버튼 2초 동안 눌러주시고요. 1, 2, 오늘의 부담돌이 나의 잠버릇은 이다. 괄호 안에 센스있고 재밌는 답변을 남겨주세요. 자, 반갑습니다. 저는 꾹TV의 꾹입니다. 자, 오늘 가지고 놀아볼 장난감은 애니메이션 프라모델 도리를 찾아서입니다. 자, 오늘은 애니메이션 프라모델 도리를 찾아서를 가지고 아주 야물딱지게 후비적 후비적 사부작 사부작 깔끔하게 가지고 놀아보도록 할래. 여러분들 니모를 찾아서 보셨나요? 엄청 재밌는 영화였죠? 근데 그 뒤를 이어서 아주 재밌는 도리를 찾아서가 등장했죠? 저도 얼마 전에 보고 왔는데 상당히 재미재미 감동 감동이더라고요. 보신 분들 댓글에 손! 죄송합니다. 저는 못 봤는데 표. 아무튼 제가 대형마트에 놀러갔다가 이렇게 도리를 찾아서의 도리와 그 다음에 이모를 찾아서의 이모, <laughs> 죄송합니다. 이모가 아니고 니모, 니모를 이렇게 해가지고 두 종을 한꺼번에 준비했습니다. 여러분들 저 안 봤다니깐요. 이야, 근데 진짜 도리를 찾아서 영화가 개봉한 지 얼마가 안 됐는데 이렇게 프라모델까지 나오다니 진짜 대박입니다. 근데 딱 봐도 진짜 깜찍깜찍 개깜찍하지요. 엄청 깜찍하기 때문에 오늘 정말 많은 기대를 하고 있는데요. 아무튼 이 친구들의 가격은 얼마냐? 가격은 하나에 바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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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13,000원 되겠습니다, 여러분들. 개비싸! 오늘 이 친구들을 만들어가지고 쫙 한번 스캔해 보고요. 그 다음에 할 것이 없으니까 그냥 스캔만 하도록 하지요. 자, 그럼 지금부터 안에 어떻게 구성되는지 먼저 살펴보도록 구경해보도록 하죠. 후비 후비 후비고! 자, 시원하게 개봉 박두! 오. 자, 이모 아니고 니모 개봉 박두! 요. 자, 도리 박스 안에는 이렇게 아주 컬러풀한 설명서와 그 다음에 큼직큼직한 러너 덩어리 들어있고요. 그 다음에 더 큰 러너 덩어리와 오, 귀여워. 아주 귀여운 스티커가 이렇게 들어있습니다. 그리고 도리 박스 안에는 똑같이 이렇게 컬러풀한 설명서와 아주 조그마한 러너 덩어리 들어있고요. 그 다음에 두 번째 러너 덩어리와 오, 얘는 실이 엄청 많네. 오, 아주 귀염귀염한 스티커가 이렇게 잔뜩 들었습니다, 여러분들. 자, 그럼 지금부터 두말 필요 없이 아주 신나게 깔끔하게 쌈박하게 빠르게 만들어 제껴보도록 하겠습니다. 출출출출출출 출발!
자, 이렇게 니모와 도리를 찾았습니다. 야, 이 친구들 보세요 여러분들. 퀄리티 진짜 대박입니다. 와, 퀄리티 그냥 박수부터 나오네요. 와우. 이 친구들 만드는데 그렇게 어려움도 없었습니다. 상당히 간단하기 때문에 누구나 남녀노소 만들 수가 있겠네요. 아무튼 가까이서 하나씩 보시면, 자, 일단 첫 번째로 도리입니다. 이번 영화의 주인공이죠. 와, 근데 진짜 퀄리티 진짜 지립니다 여러분들. 퀄리티 진짜 대박이죠. 진짜 애니메이션에 나온 도리를 그대로 해놨습니다. 일단 너무 미소가 사람 기분 좋게 하는 그런 미소를 이렇게 띠고 있고요. 눈도 이렇게 튀어나왔고 도리의 트레이드 마크죠. 예, 아주 반짝반짝거리는 보라색 눈 이렇게 아주 잘 표현해놨고요. 몸의 문양도 아주 기가 막힙니다. 그 다음에 꼬리에 이런 노랑 색깔, 파츠 아주 색깔 너무 이쁘고요. 그 다음에 이 지느러미에 이 번호표 아시죠 여러분들? 그 문어가 이걸 갖고 싶어가지고 도리를 도와주다가 정들잖아요. 이 번호표 3181, 어? <laughs> 아무튼 3181 이 번호표 여기다 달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몸을 보시면 몸이 살짝 휘었어요. 이렇게 헤엄치는 모습을 이렇게 표현해 놓은 것 같아요. 그리고 밑에는 이렇게 바닥 있고요. 그 다음에 말미잘 위에다가 이게 볼관절식으로 이렇게 되어 있기 때문에 이걸 껴가지고 이렇게 여러 가지로 이렇게 모션을 할 수가 있는 거죠. 와, 괜춘하고요. 저는 제가 누군지 모르기 때문에 그냥 생선으로밖에 안 보이는데요. 죄송합니다. <laughs> 그 다음은 제가 좋아하는 니모입니다 여러분들. 너무 귀엽다. 진짜 이 귀엽잖아요 여러분들. 오랜만에 이렇게 아주 고퀄리티의 프라모델을 만나서 그런지 기분이 상당히 좋습니다. 아무튼 이 친구는 전체적으로 주황 색깔로 물고기로 되어 있고요. 이렇게 중간중간에 문양도 아주 고퀄리티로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여러분들. 그리고 지느러미는 이렇게 한쪽이 이 친구는 태어날 때부터 이렇게 아주 살짝 불편하게 지느러미가 하나가 이렇게 되어 있었죠. 이 친구는 자라지 않고 지느러미가 한쪽이 이렇게 되어 있고요. 한쪽은 아주 정상적으로 자라가지고 이걸로다가 그냥 쓰나미를 만들 수 있을 정도의 파워로 이렇게 앞으로 이렇게 헤엄치는 겁니다. 그리고 얼굴 부분이 진짜 고퀄리티입니다. 와, 진짜 이 초롱초롱한 눈망울 그냥 심장 폭행입니다 여러분들. 이야, 괜찮하고요. 그 다음에 이렇게 아주 살짝 썩소를 지었는데 그래도 아주 귀엽네요. 그리고 이 친구도 이렇게 몸이 이렇게 살짝 휘어가지고 헤엄치고 있는 모습을 이렇게 표현해놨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바닥 파츠 있고, 그 다음에 이렇게 말미잘, 이 친구가 여기서 살죠. 이 말미잘 위에 이렇게 볼관절식으로 돼가지고 이 친구도 아주 자연스럽게 아주 자유롭게 움직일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들. 괜춘 괜춘한 니모가 되겠습니다. 귀엽긴 귀여운데 나보다는 아니네. <laughs> 그리고 여기서 잠깐! 솔직히 이 친구들이 하나에 13,000원씩인데 이렇게만 들어있으면 아무리 좋아하는 애니메이션이라도 조금 섭섭한 부분이 없지 않아 있지요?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여분 파츠가 들어있습니다. 조금 극혐일 수도 있는데 아무튼 얼굴을 갈아 낄 수 있도록 이렇게 얼굴이 두 개씩 들었어요. 하나는 자고 있는 모습, 하나는 이렇게 뭔가 뽀뽀하는 모습 이렇게 할 수가 있겠고요. 그 다음에 이렇게 또 니모도 이렇게 자는 모습, 그 다음에 웃고 있는 모습, 이렇게 아주 귀여운 얼굴로 이렇게 교환할 수가 있습니다. 한번 해보도록 하죠. 일단 도리부터 얼굴을 그냥 사정없이 빼줍니다. 그리고 뽀뽀하는 얼굴로 교체! 짜잔!
야, 전혀 갈아 낀 것 같지 않아요, 여러분들. 진짜 자연스럽지 않나요? 괜찮은 하고요. 그 다음에 자는 모습 얼굴 사정없이 빼주시고요. 그 다음에 눈 감고 있는 모습 껴줍니다. 짜잔! 네, 진짜 자고 있는 것 같은데요. 오, 고퀄리티. 그 다음 니모도 <laughs> 웃는 모습으로 교체. 이렇게 아주 미소가 아주 아름다운 이렇게 니모가 될 수가 있겠고요. 그 다음에 <laughs> 그리고 자는 모습으로 교체. 짜잔! 엄청 귀엽죠? 심장 폭행 예술입니다. 그냥 피곤했는지 이렇게 둘 다 골아 떨어졌네요. 아우, 마음에 들어. 그런데 말입니다. 엄청난 기능이 숨겨져 있다는 걸 아십니까, 여러분들? 이건 여러분들만 알고 계세요. 일단 도리의 얼굴을 빼주시고요. 그 다음에 놀랍게도 니모의 얼굴을 들어주시고 껴줍니다. 될 리가 없지? <laughs> 안 되고요. 혹시나 했습니다. 아무튼 도리를 찾아서 프라모델 짜란! 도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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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리
까꿍. 죄송합니다. <laughs>
자, 최종적으로 오늘 이렇게 너 뭐야? 여기서 뭐해? 생선 냄새 맡고 왔어? <laughs> 아이고 이뻐라. 아무튼 오늘 이렇게 도리를 찾아서 프라모델 2종을 가지고 아주 야물딱지게 만들어보고 그 다음에 아주 기똥차게 설명을 해봤습니다. 어떻습니까 여러분들? 진짜 완전 고퀄리티죠. 도리를 찾아서 보신 분들, 그 다음에 감동받으신 분들은 정말 소유욕 불탈 거라고 생각합니다. 한 번씩 만들어보시는 걸 추천드리고요. 오늘 끝까지 시청해주신 분들 정말 정말 감사드리고요. 마지막으로 구독과 좋아요 버튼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 자, 그럼 오늘의 장난감 여기서 끝!